여기는 김포에 있는 수안산이고요. 블랙야크 한남정매 식구관이기도 합니다. 여기 대우정 입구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대우정 입구에서 시작을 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왼쪽으로는 국궁장이 있습니다. 국궁장은 왼쪽으로 하고 계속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길이 있는데요. 여기 올라가면 진도개가 있는데 그진도개의 오른쪽 길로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 저기 아래 국궁장이 있고요. 여기 보면 지금 개는 없네요. 어 나왔다. 안녕 이렇게 길을 옆쪽으로 이렇게 등산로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국공장을 왼쪽으로 하고 이쪽 길로 계속 올라가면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수안산 정상이 있고 750m 남았습니다. 이쪽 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세기장이 나오고요. 조금 더 올라오면 저기 정자가 보이는데 아마도 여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이전 표가 있는데요. 가면, her 자, and you'll be her favorite man she doesn't want someone who she can control And she doesn't want someone to stare in her soul but if you can be still in the eye of her storm and she'll okay. be God, so I'm young, Woman, just love her the best that you can show her your power and be just fine without her and you'll be her favorite man she doesn't want someone who she can control and she doesn't want someone to stare in her soul but if you can be still 영종도도 she'll 보이고, 영종도도 청라지구, 계양산, no 가연산, 한강신도시가 보인다고 하네요. 여기가 한강 신도시이고요. 여기 바로 앞에 크게 보이는 게 가연산이고요. 저기 뒤에 높이 솟은 산이 대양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청라지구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영종대교이고 너머로 영정도입니다.